뭐야? 아, 뭐야, 뭐야! 검은 양 팀을 놓쳐버린 거야? 아, 대체 뭘 하고 있었던 거야? 안 되겠어. 너한테 벌을 줄 거야.
유아나님, 잠시만.
시끄러워! 야!
그만해주세요. 유아나님.
잘 들어. 다음번에야말로 그 녀석들을 붙잡는 거야. 다음에 다시 실패하면 그때는 지금보다 더 아프게 할 거야. 알겠지? 반드시 검은 양팀을 내 앞에 무릎 꿇리고 말겠어. 반드시! 반항할 생각은 하지 마. 알겠지? 이 정도면 됐겠지. 초커의 작동은 멈춰주겠어. 그러니 얼른 나가서 검은 양팀을 잡아와. 뭐야? 설마 칼바크님이 말씀하시던 폭주인가? 그래봤자 소용없어. 나한테는 이 리모컨이 있으니까. 이게 있는 한 네가 폭주를 해도 억누를 수 있어. 넌 계속 내 거라고. 칼바크님이라면 지금 검은 양팀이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아실 거야. 지금 칼바크님은 너희의 대장인 트레이너와 같이 행동하고 계시지. 그러니 저 뻐꾸기인지 뭔지를 찾아가서 칼바크님의 지시를 듣도록 해. 알겠지? 그리고 기억해둬. 너는 내 거야. 영원히. 가서 내 지시대로 움직여.
개로 돌아간 건 아니겠지. 아니길 바란다. 통신 시작. 상태가 안 좋아 보이는군. 유아나가 또 초커를 작동시킨 건가?
네. 그리고 또다시 폭주를 해버릴 뻔했어요. 고통을 참지도 못하고 다시 짐승으로 돌아가려고 하다니. 저한테는 역시 인간의 자격이 없나 봐요.
신경 쓸 거 없다. 고통은 어떤 인격자도 짐승으로 만드는 법이니까. 하지만 그것도 이제 끝이다. 지금 막 칼바크가 검은 양팀에 의해 피해를 입고 후퇴를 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칼바크가 소지하고 있던 리모컨을 탈취하는데 성공한 모양이다. 우리의 제안을 암묵적으로 받아들인 거라고 봐도 되겠지. 그렇다고는 해도 이렇게 신속하게 움직이다니. 검은 양팀은 내가 판단했던 것보다 우수한 팀일지도 모르겠군.
검은 양팀 여러분이 그래주셨다는 건가요?
역시 그분들은 강하시군요.
착각하지 마라. 그들이 아무리 강하다고 해도 우리 팀에는 아직 못 미치니까 말이지.
아, 네, 그렇군요. 착각해서 죄송해요.
알아들었으면 됐다. 어쨌든 칼바크가 리모컨을 상실한 지금 우리는 더 이상 그의 명령에 복종할 필요가 없다. 하지만 리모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또 한 명이지. 칼바크의 측근인 유하나 말이다. 그녀에게서도 리모컨을 탈취하지 않으면 안 된다. 하지만 이번에는 검은 양팀을 이용할 수 없을 것 같다. 칼바크가 리모컨을 잃어버린 이상 그가 우리를 통제하는 게 불가능해졌다고 판단해서 우리를 이대로 처단하도록 유하나에게 지시를 내릴지도 모른다. 그 전에 손을 쓰지 않으면 안 된다. 지시를 내리지. 이 길로 유하나를 공격해라.
네? 유하나님을요? 하지만 그러면...
공격이 성공해서 유하나가 의식을 잃는다면 그 즉시 리모컨을 회수하면 그만이다. 만일 공격이 실패해서 유하나가 초크를 작동시킬 경우에는 고통을 최대한 참으면서 그녀의 손에 있는 리모컨을 탈취해라. 그녀가 출력을 최대로 올려서 네 초크를 폭발시키기 전에 말이지.
그 고통을 견뎌내지 않으면 안 되는 거군요. 무섭지만 해볼게요. 설령 제가 죽는다고 해도 그 리모컨만은 파괴하겠어요. 그래서 트레이너님이나 다른 팀원만이라도 구하게...
다른 사람은 신경 쓸 것 없으니 네가 살아남을 궁리나 해라. 이건 명령이다. 죽지 마라, 레비아. 포기하지 마라. 우리에겐 아직 이빨이 남았으니.
내 지시에 복종하도록 해. 칼바크님한테서 얘기는 들었어? 들었으면 어서 가서 검은 양 팀을 잡아와. 빨리 안 가고 뭐 하는 건데?
알겠어요, 유하나님. 하지만 그 전에요. 죄송해요. 죄송하지만 유하나님을 공격하겠어요.
어? 뭐야, 갑자기?
죄송해요. 안 아프게 할게요.
우와!
유하나님 위험합니다!
유하나님이 아니라 테러리스트님한테 공격이... 이러면 안 되는데.
너 감히 날 공격하려고 하다니. 야!
왜 자꾸 대드는 거야? 넌 내 거라고 말했잖아. 내 말에 복종하란 말이야. 내가 그렇게 우습게 보여? 그럼 알게 해줄게. 내가 얼마나 강한 힘을 가졌는지를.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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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그만해주세요. 아파요. 너무 아파요.
<laughs> 그만 안 할 거야. 죽기 직전까지 괴롭혀주겠어.
아, 저기 유하나 씨.
응? 김도윤 씨? 여긴 어쩐 일이죠?
그게 맡겨주신 폭탄들의 해체가 모두 완료됐다고 보고하러 왔는데요. 이게 다 뭐죠? 왜 테러리스트가 여기 쓰러져 있는 거죠?
아, 그랬군요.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가서 좀 쉬고 계세요. 지금 난 말 안 듣는 애를 교육시키느라 좀 바쁘거든요.
아, 그렇군요.
<laughs> 그만두길 원한다면 살려달라고 빌어. 나한테 복종하겠다고 맹세하고.
이대로 못 본 척하면 미숙이한테 부끄러운 남편이 될 것 같네요.
응? 김도윤 씨, 지금 뭐라고 하신 거?
미안해요!
아, 뭐 하는 거예요? 그 리모컨은 내 거라고요. 돌려주세요.
미숙이가 그랬어요. 눈앞에 곤경에 처한 사람이 있으면 그 사람을 구하는 게 클로저라고요. 난 클로저는 아니지만 그래도 그 클로저의 남편이 될 사람이라고요.
이제 와서 그게 무슨 소리예요? 얼른 리모컨이나 이래 주세요. 안 그러면...
죄송해요. 이제 끝났어요, 유하나님.
레비아, 너!
실례할게요.
아! 이대로 끝나진 않을까. 난 위대한 칼바크님의 제자 유하나야. 리모컨을 돌려줘. 칼바크님.
완전히 정신을 잃은 것 같군요. 아, 내가 대체 무슨 짓을 한 거람?
김도윤님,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그런데 김도윤님은 유하나님을 따르겠다고 하셨던 걸로 기억하는데요. 왜 저희의 편을 들어주신 거죠?
아이, 그게 나도 잘 모르겠어요. 내가 왜 이런 짓을 한 건지. 그저 미숙이가 이렇게 해야 한다고 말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그렇군요. 그 미숙이님이라는 분, 정말 정의로운 분이신가 보네요. 진심으로 두 분이 잘 되길 기원할게요, 김도윤님.
이런 상황에서 그런 말을 들을 줄은 몰랐네요. 어쨌든 고마워요. 아, 그보다도 이제부터가 큰일이에요. 당신도 알겠지만 유하나 씨를 따르던 테러리스트의 숫자가 상당하다고요. 지금은 나가서 특경대랑 싸우고 있는 모양이지만 이 사실이 알려지면 이쪽으로 돌아와서 우릴 공격할 거라고요.
그럼 이제 어떻게 하면 좋죠?
가장 확실한 방법은 당신이 나가서 그들이 방심한 틈에 그들을 제압하는 거겠죠.
그렇군요. 사람과 싸우는 건 싫지만 선택의 여지가 없겠네요. 제가 나가겠어요.
좋아요. 그럼 이 길로 공항 폐쇄구역에 나가서 적들을 제압해주세요. 유하나 씨는 저랑 로비의 다른 사람들이 결박한 뒤에 감시하고 있을 테니까요.
넌 내 거라는 사실을 잊지 마.